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9월이 찾아왔습니다. 언제나 감사와 은혜가 넘치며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예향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향 소식 시작합니다. 초하루 특별 새벽 기도회가 2일에 있습니다. 9월 한 달을 기도로 시작해서 승리하고 감사하는 한 달이 되시기 바랍니다. 24시간 릴레이 기도가 오늘 밤 11시부터 내일 밤 11시까지 진행됩니다. 사명감을 갖고 맡은 시간과 자리에서 교회와 감독님과 나라와 열방을 향해 중보 기도하며 나아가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후반기 화요 전도대가 이번 주 화요일부터 개강합니다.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지하 겟세마네실에서 전도대 모임이 시작되니 많이 참석하셔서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향 노인대학 수강생 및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5일 오전 10시에 노인대학 개강 예배를 드립니다. 수강하시는 분들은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자원봉사에 많이 지원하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같이 나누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향 바이블 아카데미가 4일부터 시작됩니다. 성경 공부를 통해 신앙 성숙과 믿음의 성장을 원하시는 분은 교회 사무실이나 각 교구 부교구장에게 문의 및 신청 바랍니다. 총 여성교회에서 8일에 추석 바자회를 준비합니다. 다양한 품목들이 있으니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 바랍니다. 필리핀 단기 선교를 위한 기도회 모임이 오후 예배 후에 3층 찬양대실에서 있습니다. 단기 선교를 희망하시는 분들과 기도로 후원하고 싶은 성도님들, 각 선교회 임원분들은 참석하셔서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교구 야유회를 가평으로 잘 다녀왔습니다. 야유회를 통해 이교구가 더욱 하나되고 부흥하는 계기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에 더욱 앞장서는 이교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교구 이재섭 집사, 박경진 집사 가정 이사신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집사님 가정에 가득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타 자세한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감독님 설교 시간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